우리나라 3분의 1 정도 크기의 작은 섬 대만. 대만 해협과 태평양이 닿아 있는 것은 물론 중국 음식 문화를 그대로 간직하고 있어 다양한 먹을거리를 즐길 수 있다는데,
是台湾最好吃的小吃。
그야말로 식도락의 천국! 크기는 작지만 팔색조 매력을 간직한 그곳. 지금부터 대만 간식 로드를 따라 떠난 미식여행이 시작된다. 다양한 맛과 맛을 지닌 동양의 보물섬. 그러니 먹을거리를 빼고 대만을 논하지 마라. 하루 4끼 이상의 간식을 먹어 주식으로 삼는다는 이곳 사람들. 특히 요즘처럼 무더운 날엔 뭐니뭐니 해도 이것이 최고라고 하는데요.
吃那个冰，因为很热嘛，天气。
买那个芒果冰很好吃，很有名，我吃了第3次了。
2014 한국의 여름을 강타한 망고 빙수의 고향 바로 요 대만 되시겠다. 흠이음이 보기만 해도 시원한 이 자태를 보라. 보는 것만으로도 땀이 쏙 들어가는구만. 시원한 얼음에 망고를 아낌없이 올려주니 이것이 바로 얼음반 망고반. 대만 사람들의 여름나기 필수품 망고 빙수.
今天天气很热，刚好吃这个冰很凉，很舒服。
这家店有很多种冰，然后芒果冰最好吃。
대만하면 망고의 나라라고도 불러도 될 만큼 이곳 망고는 세계적으로 그 명성이 자자한데, 특히 지금이 딱 제철이라 하는 애플 망고는 망고 중에서도 서열 1위 되시겠다.
那爱文芒果呢，在古代的时候是用来献给政府或者是外国官员，然后是非常高级的苹果芒果等级的，然后它的酸甜比例是全世界最好吃的。
망고 빙수의 본고장이니 신선한 망고를 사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얼음을 망고로 만들었다는데, 노란색을 띠는 얼음에도 맛의 황금 비율이 있다.
这是80%的新鲜芒果跟20%的新鲜牛奶制作成的芒果雪花冰。
눈꽃처럼 고운 얼음에 달콤한 즙이 뚝뚝 떨어지는 노란 망고의 속살을 얻는다고 끝이 아니다. 망고 빙수의 활용점정, 수제 우유 푸딩까지 올려야 끝이다.
我们假日的话，一天大概是4000碗芒果冰，那平日的话大概是落在2300多。
한 달 매출이 우리나라 돈으로 2억 원이 넘을 만큼 망고 빙수가 인기를 누리다 보니 본점까지 생겼다. 이곳 역시 빙수를 먹기 위한 기다림은 필수.
就是平常几乎有来，然后这边都会大排长龙。
긴 기다림 끝에 만난 망고 빙수. 일단 기념사진부터 남기고 나야 시식 시작. 이런 것을 두고 고진감래라 하는 게 아니겠는가? <laughs> 기다리며 흘린 땀이 빙수 한 입에 말끔히 사라진다. 온몸이 살살 녹는다는 말은 이럴 때 쓰는 법 아니가쇼? 에? 내 말이 맞죠?
美味しいです。とても美味しいです。
我从宜兰上来排队排很久，觉得很好吃，很好吃，很值得，比国外的好吃。
타이베이 사람들의 밤은 야시장에서 간식을 먹는 것으로 시작해서 야시장에서 간식을 먹는 것으로 끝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야시장 간식이 유명한데,
饶河夜市冰冻多样，非常好吃，口味很好。
타이베이 시내에 있는 랴오허 야시장. 이곳의 맛을 즐겨야만 대만의 간식을 완전 정복했다고 할 수 있다. 그만큼 재료도 맛도 요리법도 다양한 먹을거리들이 가득한데 이렇다 보니 야시장을 찾는 이들의 마음도 모두 똑같다고.
来到饶河夜市，就是美食很多样，就每一样都想试一试。
다양한 먹을거리가 있는 야시장에도 대표 간식이 있다. 워낙 인기가 좋아 문을 열자마자 찾아오는 손님들로 줄을 잇는다는 이 집.
排队作用的，把它弄出来，马上人多的时候排队呀，要把它拉出来几条线。
떨어지는 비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찾아온 사람들로 이미 가게 앞은 장사진을 이뤘는데 이토록 큰 인기를 누리는 간식의 정체가 궁금하다.
我看到他这样做，蛮好吃的，所以我排队来这里买。
개봉박도 들어는 봤는가? 화덕 안에 만두를 붙여서 구워내는 화덕만두. 200도가 넘는 화덕에서 구워지니 겉은 바삭하고 속은 더욱 부드럽게 익는다는데, 아이고 맛있게 생겼다. 맛있게 생겼어.
我感觉非常新鲜，可以看到食材包在里面，然后进去烤箱之后可以吃到很热。
화덕만두 인기 비결 중 하나는 만두 빚는 모습을 모두 공개한다는 것인데 눈앞에서 고수의 손놀림으로 만두를 빚어내니 지나가던 발걸음도 멈출 수밖에 없다고. 어디 보는 재미뿐일까? 간장과 후추 양념 옷을 입은 돼지고기와 파가 만두피 속에서 일심동체에 드니 이 맛 때문에 찾아오는 이들로 쉴 틈 없는 직원들.
哎，一直包啊，一直包，包到下班，下班就不包了，对不对？
퇴근할 때까지 만두를 손에서 놓을 수 없는 이유는 바로 소문 듣고 곳곳에서 모여든 관광객들 때문.
很新鲜啊，就能够看到他直接在做的东西，你很放心吃的时候。
만드는 모습을 보는 이들은 그저 눈이 즐겁지만 만드는 이들에겐 쉽지 않은 화덕 만두. 특히 뜨겁게 달궈진 화덕 안에 만두를 붙이는 일은 가장 힘든 일 중에 하나라고 하네요.
其实一个人不想那么累，就叫他们下来贴。是一个人也可以做全部的过程啊。
힘든 일도 나누면 반이 된다. 이렇게 함께 하다 보니 된 상처가 없는 사람이 없다 하네요.
会啊，还是会啊，会啦。那个有时候角度你放太快，角度也是会啊。
만드는 모든 과정이 중요하다지만 가장 세심한 손길이 필요한 것이 바로 요 불 조절. 그래서 가장 오랜 경력의 직원만이 화덕의 불을 담당한다.
啊，胡椒饼那个火候很重要，啊，那个下面那个我们要那个调那个大火要控制好，要这里很重要。嗯。
만두를 빚는 것부터 구워내는 것까지 모든 단계가 잘 돼야 맛의 절정을 이루는 화덕 만두. 지성이면 감천이요. 수십 번의 손을 거치고 나니 남녀노소 모두 만족하게 하는데 한 번 베어물면 바삭하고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한 육즙이 입안을 적신다.
它大概就是有点像那个肉汁啊，吃了以后跟烧饼你晓不晓得？很像，很好吃。
으아, 꽉 찬 속이야말로 만두의 참된 도리.
都是肉跟葱，是吧？
아저씨는 다이어트 좀 조금 해야 쓰겠어요.
减肥啊，有这个就不要减肥了。
这间胡椒饼是台湾最好吃的小吃。
나이아가라 폭포가 대만에도 있다. 그만큼 웅장해 아시아의 나이아가라라 불리는 스펀 폭포도 즐기고 철로를 마주하는 집 사이로 기차가 지나가는 옛길의 멋도 즐기는 곳, 바로 스펀 되시겠다.
来老街，然后放天灯，然后来看瀑布这样子。
스펀은 소원을 비는 곳으로도 유명한데 그 옛날 도적을 막기 위해 경보용으로 사용된 천등이 이제는 소원을 기원하는 용도로 쓰이고 있단다. 덕분에 천등마을이라 불리기도 한다고.
身体健康，大家平安，然后大家财运荷包大大满满满的。
가슴에 품었던 바람이 하늘로 오르니 이것 또한 장관일세. 그런데 천등만큼 사람들이 좋아하는 곳이 또 있다. 뭘까요 그게?
We purposely come here because this place is famous for the lantern, and then they are also famous for the chicken wings. So we came all the way from the city for an hour drive to come all the way.
스펀의 명물은 천등만이 아니란 말씀. 요리 보고 저리 봐도 먹음직스러운 자태를 뽐내니 나 그 녀석 참 침이 절로 고인다고요. 턱하고 터질 것만 같은 오동통한 몸매의 이름은 닭날개.
这个我觉得很特别，因为它都帮你去了那个骨头，然后很方便呢，不用很麻烦的弄。
닭 부위 중에서도 부드러운 육질 자랑하는 날개를 엄선하고 나면 이어지는 해체 쇼쇼쇼. 손잡이가 되는 날개 끝부분만 남겨놓고 모든 뼈를 발라내니 손이 보통 많이 가는 게 아니다.
很费工，会请好多人，请了10-20个人。
뼈를 발라내는 정성은 맛의 기본. 맛의 비법은 양념을 발라 하루를 지새우며 숙성의 시간을 견딘 부드러운 닭고기, 그리고 빈틈없이 속을 꽉 채운 볶음밥. 요렇게런 맛있는 궁합은 어떻게 찾았을까요?
当初为什么想这个东西是改良过来的，是从那个广东菜里面改良过来的。里面以前叫凤凰鸡翅，它是直接从那里，以前都是用炸的，我们把它改良成用烤的。
빛나는 아이디어가 만든 스펀의 간식. 이제 불냄새 솔솔 나도록 구워주기만 하면 비행기 타고 날아와서까지 맛보는 간식이 된다. 허나 굽는데도 비법이 있으니 약한 불에서 한번 구워주고 센 불에서 양념을 발라가며 다시 한번 구워줘야 제맛이 나온단다. 짜잔 하고.
그 한국 사람들이 대만 여기 스펀에 오면 다 이거 닭날개 볶음밥 꼭 먹는다 그래가지고 저희도 같이 왔어요.
어머님, 입에 맞으십니까?
매콤하면서도 느끼하지 않고 먹을만해요. 맛있어요.
닭날개 소문이 우리나라까지 날아왔는지 한국어로 적힌 메뉴판까지 등장이요.
因为最近很多韩国观光客有没有，所以我们也有做这个韩文翻译的版本。
평범한 닭날개인 줄 알고 한입 베어물면 등장하는 볶음밥. 덕분에 덤을 맛보는 기분이 드는 요물 같은 간식. 한 끼 식사로도 그만이다. 아우 좋아.
然后吃起来里面料非常多，饭很扎实，然后其实感觉一个就可以饱了。
我在韩国留学，但是没有吃到过这样特别的食物，我觉得这个很好吃。
스펀에 가면 닭날개구이 잊지 맙시다. 어디를 가도 입을 즐겁게 해주는 먹을거리가 펼쳐지는 맛의 보물섬 대만. 이번엔 대만 북부에 자리 잡은 지우펀을 찾았다. 골목 안에 가득 채운 먹을거리 중에서도 유난히 인기를 누리는 것이 있으니
招牌，九份的招牌，所以来这里吃试试看。
명소라 불리우는 것을 보니 평범한 집은 아닐 터. 음식점에선 볼 수 없는 대패가 등장해 뭔가를 만들고 있는데, 아 누가 말 좀 해줘요. 에? 돌돌 말린 이게 저 정체가 뭐여 도대체?
这个冰激凌那个就是那个叫什么？我看到这个冰激凌我就买了，因为我们上海很少看见。
我们卖这个是花生卷加冰淇淋。
상하이에서 찾아올 만큼 특별한 땅콩과 아이스크림의 만남. 둘의 만남을 지켜보니 하얀 밀전병 위에 땅콩가루, 아이스크림, 고수까지 올려 돌돌돌돌 말아주면 만들기 끝! 거창하지도 화려하지도 않은 음식 재료들이 찰떡궁합을 자랑하니 일단은 요렇게럼 한입 베어 먹으면 놀라운 맛의 세계가 펼쳐진다. 먹어보지 않았다면 그 맛을 상상하지 말라!
因为有香菜，有花生，很香，然后冰冰的，吃上非常爽口。
就里边冰激凌很凉，然后外边是那个脆脆的花生，就吃起来口感还蛮好的。
아이스크림 맛의 결정타는 거대한 땅콩엿. 이 엿으로 말할 것 같으면 주인장이 직접 만든 고수의 땅콩엿이라 하네요. 아이스크림을 삼키는 그 순간까지 고소함을 살리기 위해 대패 작업은 필수.
亲自用手磨跟那机器磨口感一定不一样，亲自磨的磨出来的花生会比较香。
20년 전부터 이 자리에서 땅콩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온 주인장. 그 세월을 함께한 대패의 변화가 있었다는데, 아이고 확실히 크기가 다르긴 <laughs> 다르네요.
这么小在意哦，后来生意好，我就增加这个比较大，比较快。
장사를 시작할 때만 해도 대만 사람만 알고 먹는 간식이었지만 이젠 세계 각국에서 지우펀을 찾아오는 이들의 간식이 된 땅콩 아이스크림. 손님이 많은 날엔 하루에 2,000개 이상이 팔린다고 하니 지우펀 명소란 말이 과언이 아니다.
Tastes very good. Yeah, like it.
<laughs> 아, 지우펀 오면 땅콩 아이스크림 먹어보라고 하는데 왜 먹어보라는지 알 것 같아요.
해가 지고 밤이 되면 지우펀의 또 다른 멋을 즐길 수 있다. 골목을 밝히는 붉은 등이 낮과는 다른 멋을 풍기는데 야시장으로 변한 이곳에 등장하는 지우펀 스타가 있었으니
好像之前来有看过哎，也是造型很夸张这样子。
阿姨漂亮啊，九份之花。
여러분은 지금 지우펀의 꽃을 보고 계십니다. 보글보글한 파마머리, 그리고 머리 중앙에 핀 커다란 꽃과 안경까지. 아따 스타는 스타네. 근데 뭐 하는 분이요? 에?
主要是卖香肠，卖香肠，OK 啊，最大只的 Number One 的。
오동통 대만표 소시지.
来，大家赶快来啊！最好吃的香肠啊！
찹쌀 소시지부터 오징어 먹물이 들어간 소시지, 날차리 톡톡 터지는 소시지까지. 별난 소시지를 굽는 별난 주인장 덕분에 가던 발걸음도 멈춘다는 관광객들.
好吃好吃！我每次来到九份都会来吃这边的香肠。
阿姨非常有特色，然后特别有喜感，就看到阿姨就觉得哇塞，然后一定要过来吃一下。 <laughs>
보고도 믿기지 않을 만큼 평상시엔 그저 평범한 모습의 주인장. 하지만 소시지를 구울 때만큼은 자신을 특별하게 꾸미는 그녀, 나름의 사연이 있다고 하는데요. 한번 들어봅시다.
显出是18岁年轻的。
이렇게 변신을 해온 세월만 해도 벌써 12년. 대만에서는 스타나 다름없다는데 유쾌한 변신만큼이나 사람들을 웃게 하는 주인장 덕분에 소시지 맛이 배가 된단다.
很好啊，很可爱可亲啊，看他就必须想吃他的肠。
이 소시지가 특별한 이유는 주인장의 차림새 때문만이 아니다. 문 앞에서 땀을 흘리면서도 찾아오는 이들에게 늘 <laughs> 웃어주기 때문.
我看到客人，我就很喜欢，就心情很好，就很高兴。
그녀가 있어 지우펀이 더 즐겁다. 다채로운 먹을거리의 천국 대만, 먹고 먹고 또 먹고 구석구석에 숨겨진 간식을 찾아 떠났던 여정, 진정한 대만을 만나고 싶은 이들이여, 간식 로드로 떠나보자.